오늘은 세리를 부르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세리를 부르시다. 예수님께서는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이 세리를 부르시고 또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 내용을 그림으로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이제 세리가 이제 탁자에 돈이 가득 이렇게 놓여 있는데 그거를 버려두고 예수님에게 막 달려가는 장면, 그리고 그 뒤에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장면, 그리고 그 뒤에는 제자들이 또 놀라는 장면, 예수님께서는 인자하신 모습으로 받아주는 장면, 이제 그런 내용이 이제 그림 한 장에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세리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하는 내용입니다. 잔치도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세리 죄인들과 어울린다고 제자들을 비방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속에 담겨있는 교훈, 하나님 음성을 같이 듣고자 하는데, 먼저 여기 세리 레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마태복음에 보면은 마태로 되어 있습니다. 마태. 똑같은 내용인데 이 마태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날 이후부터 레위를 마태로 불렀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레위가 누구냐, 이 마태가 누구냐, 이제 12 제자 중에 한 명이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군중들이 있고 그 중에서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있고 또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12명을 택해서 사도로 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는 12 사도 중에 한 명이 되고 그리고 제1복음서 마태복음의 기록자가 됩니다. 이런 사람이 될 줄 알았을까요? 그러지 못했죠. 그냥 따라간 것뿐인데, 물론 이제 쉽지는 않았겠죠. 그 많은 돈 뭉치를 놔두고 따라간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인데, 이때부터는 이제 전적으로 여기서 예수님을 따랐다는 말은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함께 예수님과 동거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참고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세리는요, 세금 징수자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뭐 시험을 보고 뭐 세금 징수자가 되는, 세무원이 되는 그런 때는 아니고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는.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지방세를 받았거든요. 로마가 전 세계를 정복해 나가면서 세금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을 세웠거든요. 로마 사람들을. 그런데 사람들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 지방 원주민들을 고용해서 그 업무를 대행하게 했습니다. 그런 일을 누가 하려고 하겠습니까? 자기네 나라 사람들에게서 돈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로마 사람들에게 갖다 주는 그런 일을 누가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세리들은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대부분 방탕한 사람들, 좀 이렇게 동네에서 조금 노는 사람들, 머리는 조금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좀 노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세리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은 부당이득을 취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에게 세금을 이렇게 이만큼 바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네 나라 사람들한테 돈을 부당하게 탈취해가지고요, 많이 받아요, 많이. 그리고 그 중에서 로마 사람들에게는 풍성히 또 줘야 되겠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풍성히 주고 자기도 갖고. 그러니까 같은 민족 사람들로서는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를 로마인의 하수인으로 취급했고, 이스라엘 사람으로서의 자격을 박탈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일본의 지배를 받았을 때 일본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일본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잘 보이려고 하고 했던 그런 사람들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미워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암살이란 영화를 보면 그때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사람들 얼마나 미워합니까? 죽이려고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사이에 밀정이 돼가지고 막 고발하고 일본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밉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들을 노상강도나 살인자나 창녀나 이교도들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로 취급을 했고, 이 사람들하고는 먹지도 않았습니다. 세리들하고는 마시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아예 상종을 안 했어요. 저거는 사람도 아니야, 사람도 아니야.
어떻게 같은 나라 사람들의 돈을 저렇게 부당하게 갈취를 해가지고 로마 사람들에게 바쳐. 그래서 사람 대접도 안 했던 사람들이 바로 세리들이거든요. 자, 이런 기본 전제가 있어야지만이 오늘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첫 번째 오늘 말씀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 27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세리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 이 자체가 충격적입니다. 이 자체가 충격적인 거예요. 아, 세리를 불렀네? 아, 그게 아닙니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사람들로 취급받지도 않고 같이 식사도 안 하고 그랬던 사람들을 불러서 제자로 삼았다는 것 자체가 그게 충격적인 당시에는 상황이었거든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누구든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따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은 어떤 죄인이라도 제자를 부르셔서 사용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참 놀랍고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듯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제자리에 제자로 부르셔서 이 자리에 앉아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혹시 좀 허물이 있고 연약한 부분들이 보인다 하더라도 이 레위처럼 돌아서면 되는 것이지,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거나 또 마음에 근심, 걱정, 염려 가운데 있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1장 28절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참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참 자유를 얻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레위는, 마태는 지체 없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냥 그 좋은 직업, 얼마나 좋은 직업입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단호하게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사람의 어떤 힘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병을 치료하실 때 큰 능력을 행하셨지요. 그런데 육체의 병을 치료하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마음도 치료하시고 그 의지에도 역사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은 육신을 치료하듯이 마음도 치료하시고 의지를 변화시키시는 분이시다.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레위도 그렇지만 다른 제자들도요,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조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따랐을까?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니까 이분과 함께 있으면 뭔가 떨어지는 게 있겠지. 또 이분이 나라에 나중에 로마 사람들을 물리치고 나라의 정권을 잡으면 우리가 한자리 하지 않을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야말로 이제 30살밖에 안 된 젊은 청년이거든요. 이런 청년이 지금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버려두고, 미래가 사실은 예수의 미래가 불확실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 좋은 직장, 보기에 따라서는 안 좋은 직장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장인데 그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랐습니다. 이것은 치료의 권능이 임했듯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예수님의 능력이 임해서 세리 마태가 따르게 되지 않았을까. 그렇지 않으면 그 어떤 것으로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도대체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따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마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겠지만, 저도 대학교 이제 3학년 때, 우리 때는 이제 직장이 대부분 4학년 초에는 결정이 되거든요. 이제 그 당시에만 해도 오라는 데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직장이 어느 정도 거의 결정이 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신학을 하려고 했던 그 마음을 다시 주셨어요. 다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했습니다. 주변에서 반대를 했죠. 야, 너 취직해서 교회에서 다른 일로 봉사를 하면 되지. 굳이 목회하고 신학을 할 필요가 뭐가 있냐. 그랬는데요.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단 한 번도 내가 목회를 하거나 신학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그만둬야 되겠다. 내 생각이 잘못됐지. 다른 사람들의 말을 좀 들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지를 못했어요. 그런 마음이 조금도 들질 않았습니다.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주 정말 정말 조금도 들질 않았어요. 당연히 당연히 그 길로 들어섰죠. 그런데 그 길이 쉽지 않은 길을 몰랐죠. 예수님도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때는 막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랐는데 순교까지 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요한을 빼고는 다 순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물론 그 세례 요한은 순교는 아니죠. 그냥 목매달아 자살해서 죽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새벽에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불러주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한 때에 사람의 마음도 움직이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실시간 예배 자리에도 앉아 있는 거죠. 물론 뭐 성전에 나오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제자로 세우신 은혜를 마음에 깊이 새기고 평생 감사와 감격함으로 살아가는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원고를 쭉 쓰다 보니까요, 이 찬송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제가 옛날에는 노래를 잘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이상하게 잘 이렇게 음정 박자가 안 맞아요. 그래서 <laughs> 노래를 잘 많이 안 해서 그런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이 찬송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지. 여러분, 우리가 여기 앉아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왜 특별 새벽 기도회를 30일씩이나 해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하나. 그게 아니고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정말 하나님의. 여기 앉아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큰 은혜. 늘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는 회개에 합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29절 보니까 예수님을 따랐죠. 모든 것을 버려주고 따르고 잔치했습니다. 잔치. 그리고 돈 많이 벌어놨으니까 그거 가지고 잔치했겠죠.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4배나 바치겠다고 그렇게 한 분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잔치를 통해서 자신의 회개의 기쁨을 표현하고 또 세리들을 다 불렀어요. 그래서 세리들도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한 거죠. C. 클레이톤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재에 있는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죠. 시작. 우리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그리스도의 형제들을 도와야 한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하여 물질이든지 시간이든지 희생하지 않는 사람들은 구세주 예수님의 부르심, 부름을 들었지만 그 부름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으로 간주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부름을 받았으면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표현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혹시 정말로 부르심을 받아서 제자로 인정을 받을지 이렇게 불림을 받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부름받지 않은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의 이름 부름을 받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요. 주님 앞에 희생도 없고 헌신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제자라고 사람들이 인정을 하겠습니까? 또 자기 자신 스스로가 제자라고 인정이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합당한 모습을 보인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은혜, 제자로 부름받은 은혜가 하나님과 사람과 교회와 그리고 가정과 사회 불신자들에게도 적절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그 기쁨과 감격이, 구원받고 제자로 부름받은 그 기쁨과 감격이 흘러넘쳐서 우리의 자리에서부터 온 누리를 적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제가 이번에 이 누가복음을 쭉 이렇게 설교를 하는데요. 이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들이 또 행적에 대해 쭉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제자들에 대한 모습들이 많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제자들을 향해서는요, 강력하더라고요. 강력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요구한 것도 강력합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르라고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장례를 치르는데 장례 치르고 나서 따르겠습니다. 아니야, 지금 따라와. 지금 내가 너를 부르는 게 어떤 일인데 지금 장례 가지고 지금 그런 일을 나한테 물어보고 있어. 지금 따라와. 죽은 사람들이나 따르게 하고 너는 지금 나를 따라와. 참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이요, 강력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셨구나. 그러니까 일반 대중을 부르시는 모습하고 일반 대중들하고 함께하는 모습하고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중직자들이죠. 이 중직자들의 모습을 부르는 모습이 달라요. 요즘은 집사 직분도 또 다른 중직자의 직분도 그냥 대충 교회 얼마큼 나오면 그냥 세워주고 세워주고 그런 경향이 많은데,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그렇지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요즘 발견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쭉 이 누가복음을 세밀하게 제가 살펴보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런저런 자료들을 같이 봐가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예수님의 모습이거든요. 예수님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런데 이런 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한다, 제자들에게 요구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죠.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거 이상하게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참 희한해요. 이상하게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상하게 생각해요. 왜 새벽기도 나와? 힘든데. 여러분 새벽기도 왜 나오세요? 힘든데. 성령께서 감동하는 거예요. 그거밖에 설명이 안 돼요. 그거밖에 설명이 안 돼요. 이 코로나가 만연한 이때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왜 이 새벽기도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하신 것이라고 밖에는 설명이 안 돼요. 네 번째, 마지막으로 복음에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반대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누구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요, 예수님을 비방하지 않고 누구들을 비방하죠? 잘 읽어보면 재밌어요. 바리새인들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며, 아니 예수님을 비방해야죠. 지금 예수님하고 이렇게 같이만 어울리고 있으면. 그런데 예수님은 아직 비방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무리들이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비방하지 않아요. 제자들을 비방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에게 비난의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소리가 자신의 잘못 때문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위한 헌신과 봉사로 인해서 생긴 비난입니까? 만일 예수님과 교회를 더 잘 섬기기 위한 비난이라면 그것은 기뻐할 일이라는 거예요.
낙심하거나 불편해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다 그렇게 됐어. 예수 믿으면 구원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만나처럼 내리는 것은 맞아. 그런데 세상 속에서는 비난도 당할 수가 있고 박해도 받을 수 있어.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인데 그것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손해보고 때론 욕도 먹고 그러면 기뻐하라는 거죠. 기뻐해라. 선지자들도 그렇게 박해를 받았고 하늘의 상이 크다. 따라합시다. 하늘의 상이 크다. 할렐루야. 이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런 상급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이 되지 않고 꿀송이 같아서 기꺼이 말씀 따라 사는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율법이 되지 않게 하시고 꿀송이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